이 베트남 왕궁의 크기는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. 근데 확실히 그게 틀리네요. 확실히 그 문양이나 이런 것들이. 네, 그냥 제 나름대로 이렇게 느끼고 있습니다. 음, 이렇게 계단 옆에 이런 식으로 조각한 게 저는 참 인상 깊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그 당시에 이렇게 큰 탑을 지었죠. 네. 찍어줘요? 이 높은 데까지 와가지고 이걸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. 이 돌을 당연히 옮겼겠죠. 즉 그 당시에도 비행기가 있었다? <laughs> 헬리콥터가 있어서 이렇게 돌을 옮겼다라고 <laughs> 추측할 수 있다. 아, 어차피 유튜브 하는 말은 어차피 안 믿어요, 사람들이.
믿는 사람 있어.
있어요? 오케이.
오.
자, 여러분들 이 건축은 헬리콥터로 지었다라고 가볍게 가볍게 역사적으로 발표를 하겠습니다.
음. Cheese. Cheese. Ameise. Ameise.